이 청풍 시내에 있는 나무가 엄청 크잖아.
안 보이고 지나갔어? 그래, 여기가 딱 그래도 터널이 좀 살아있다, 그치?
여기 양쪽이었었어.
싹 다 양쪽이었잖아.
여기다, 여기다. 이제 여기밖에 없을 것 같아.
여기다, 여기다. 우와.
아, 집 대표가 있네.
완전 축제다, 축제. 아, 벚꽃 축제 시즌이네.
어.
뭐야, 벚꽃 축제 끝나지 않았어?
끝났는데 미안했단 말이야.
그냥 계속 하는 거야? <laughs>
속초가 파스타 곱창
아, 너무 직종이 알 수가 없지 않아?
<laughs> 처음에 그래서 파스타를 먹으러 갔다가 부산 아줌마가 아, 메뉴가 너무 광범위하다.
<laughs> 너무 뭐 화끈한 직종 업종 변경이잖아. 갑자기? <laughs> 어? 아, 근데 그 빵이 없어.
무화과 빵이 없네.
어, 무화빵이 없어. 있을 수가 없지.
언제 나오냐 물어볼까?
아. 아. 자리가 있어서 진짜 다행이야.
응, 너무 좋다.
응, 없었어도 뭐.
아까 차 거기다 주차한 게 너무 다행이다.
응.
적당히 걷고.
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. 어, 생각보다.
그러니까 다들 겁나니까 안 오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
그때 축제 때 가면 차가 너무 밀려서 못 간다.
아, 용기가 있어야지. 청풍 올 용기 있어야지. 피해 있는 거야, 엄마?
응.
<laughs>
찍었어?
응.
잠깐만. 어떻게 바꿔?
그냥 대충 찍었지. <laughs> 잘 안 늘어나네. <laughs> 맛있어.
응, 응, 응,
완전 담백해. 맛있다. 이게 진짜 맛있지?
응,
한번 먹어봐.
응. 먹어봐.
그 맛이야? 그때 그 맛이야?
응, 응.
그때보다 무화과 향이 더 강해진 것 같아.
더 나지, 더 나지. 향이 나지. 일반 제과점에서 파는 그 충전물 달짝지근한 거지. 거기는 시럽 막 발로 그런 거.
이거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얘도 데펴줬나 봐. 갓 나와서 그런가? 방금 나왔다 그랬어.
짱.
일 쓸래요? 탕후루만 사갖고 올게.
했어?
아. 제천 시내에서.
제천?
네.
우리도 제천이 집이 어느 동네?
하시는 거예요?
화로마을도 가봤어요?
화로구이?
화로마을.
화로마을.
화로마을 그
화로마을 그 우리 애들이도 엄청 좋아하는 데인데.
갑자기 좋은 구경하고 갑니다. 엄청난 view의 민박집이네. 옥순봉 view 민박집.
야, 여기
어떻게 찍어야 되지? 모르겠다. 멋있다. 유튜브에 올라가도 돼?
안 돼. 응? 내 거 빼줘. 얼굴을.
강아지 입혀줘?
응. 아니, 팬더로 붙여드린가. 팬더로 붙여줘도 돼.
이렇게 되나? 이게 세워지나? 안 되네.
팬더 입혀주세요.
돗자리도 빌려주네. 신기하다. 난 돈 내야 되는 줄 알았어.
말을 이어나가는 것처럼 눈을 쳐다보고 대화하시잖아요. 그런 것처럼 연주자들도 오늘의 무대 Oh pretty, don't bring me down, I pray. Oh pretty baby, now that I find you, say, oh let me love you, baby, let me love you. 자, 오늘도 우리가 행복해지려면요, 마음만 행복해지겠다고 먹으면
축제 정말 좋더라, 공연도 재밌더라, 입소문 많이 널리 알려주시고요. 제 이름도 좀 많이 입소문 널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제가 오늘 조금 부족했다면 어디 가서 입 좀 뻥끗하지 마세요.
이거 봐, 차 세워놓은 거 봐.
요즘 매일매일 벚꽃 구경만 하는 것 같아.
여기가 이제 기가 막히지. 이거 봐봐, 혜린아, 왼쪽 봐, 왼쪽.
오, 다 폈네?
이거 있잖아.
어머.
쫙 찍어.
와, 멋있다. 여기가 제일 좋아?
여기가.
오. 기가 막히네.
이거 봐, 혜린아. 넌 꽃 속에 파묻혔어.
<laughs> 응, 아빠도 같이 찍을래?
그래. 응.
됐어. 차도 안 오고 좋다.
활짝 뛰어봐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됐어.
늦었지? 아빠도 와봐봐.
찍는 거야?
동영상 찍는 거야.
혹시 모르니까 나도 이제 또 마음에 안 들어.
<laughs>
지난번에
날씨 진짜 좋아 보인다.
응?
날씨가 진짜 좋아 보인다고.
어, 엄마 내일 온대. 아까 전화해봤어.
난 오늘 땀이 좀 안 났어.
<laughs> 진짜 많이 길었네? 너무 길고 말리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귀찮고 그리고 밑에가 너무 너무 상해서 버틸 수가 없어. 버틸 수가. 그래서 그냥 잘라버리겠습니다. 잘라버리려고요.
오, 냄새.